오늘은 약 이억 삼천을 들여 일본풍의 수족관 카페를 차린 분이 있다고 해서 와이프와 함께 와봤는데요. 생전 처음 보는 분위기에 많이 놀랐습니다. 오늘 영상은 특별히 물고기 한 마리 한 마리 어항 하나하나에 집중해서 촬영해봤으니 영상미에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 저희 와이프의 헛소리가 좀 있으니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게 미역이잖아. 드립이 생각이 안 나네.
아, 보에세마니 레인보우라고.
보헤미안 레인보우? 자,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물생활TV 물뽀입니다. 자, 오늘 제가 어디로 가냐면요, 일산에 그 수족관 카페가 있다고 해가지고 가고 있는데요. 자, 오늘 조연 물뽀님 오늘 어디시죠?
예? 오늘 어디냐 무슨 말씀이세요?
<laughs> 아니, 어디 가시냐고요. 알아서 그냥 대답하세요.
아, 오늘 그 체인지 그린이라고 아담하고 매니아들을 위한 수족관 카페가 있다 그래가지고 예, 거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제가 감초 역할로 섭외됐는데 감초 기분 건드리면은 바로 입 닫을 거니까 오늘 제 심기 건들지 마시고요.
네네. 아, 예. 대신 조회수는 삼십만 회까지는 보장하신다고 해가지고. 네.
삼십만까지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영 회부터 삼십만 회까지 이제 그 사이 구간에 나오겠다 이, 이 말이죠.
그럼 아, 그 말은 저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따지면 일 회 나와도 똑같은 거 아닌가요?
어, 나 안 해.
그렇게 도착한 아쿠아카페 체인지 그린은 정말 아늑하고 따뜻한 수족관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미니 어항들이 힐링을 시켜줬는데요. 푸른빛, 붉은빛의 미니 어항들의 색감이 너무 청량했습니다. 저도 충동 구매하고 싶더라고요. 참고로 이거는 다 세트로 판매하신다고 하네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어항잎에서 광합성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기포 맺힌 거 보이시죠? 저게 광합성을 하는 과정입니다. 그런데 굉장히 신기한 장면이 발견됐습니다. 잎에 매달려서 이끼를 빨아먹는 오토싱이 보였는데요. 잎이 어떻게 저렇게 무게를 버티는지 신기하네요. 이 오토싱을 자세히 관찰해봤는데 가까이서 보니까 입 주변이 좀 징그럽네요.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주의 부탁드립니다. 이 작은 어항에는 emperor tetra들도 많았는데요. Emperor tetra는 콜롬비아의 강에서 서식하는 아름다운 열대어로 빛의 각도에 따라 색상이 달라지죠. 특히 수컷들은 지느러미를 활짝 펴고 서로 경쟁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헤엄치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매우 작고 가늘지만 우아한 체형을 가진 lampeye도 보이네요. 눈 위에 반짝이는 푸른빛이 마치 작은 램프처럼 빛이 나서 lampeye라고 불립니다. 이 특수한 망막 구조가 사람들이 lampeye를 찾는 이유죠. Cherry barb는 몸이 체리색으로 물드는 작은 열대어로 수컷은 짝짓기 시 더욱 진한 붉은색을 뽐냅니다. 군형을 이루려는 습성이 강하고 혼자 있을 때보다는 무리지어 다닐 때 활발하고 아름다우며 키우기도 쉬워서 수족관 초보자들에게도 인기가 많죠. 성체 크기도 이에서 삼 센티미터밖에 안되는 작은 라스보라 갤럭시입니다. 몸에 흩뿌려진 점들이 마치 별빛처럼 반짝여서 갤럭시라는 이름이 붙었으며 물속에서 마치 작은 은하를 떠다니는 것 같은 신비로운 느낌을 줍니다. 이천육 년에 발견된 비교적 새로운 어종이지만 지금의 인지도는 상당한 녀석들입니다.
체인지 그린의 또 다른 특징은 초고가의 하이엔드 장비들이 깔끔함을 더해준다는 것인데요. 수족관 장비라고는 믿기지 않는 깔끔한 디자인의 여과기, 이탄 발생기 등이 시각적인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지금 보시는 장비도 이산화탄소가 특별히 더 잘 나오는 장비는 아닌데 그냥 보여지는 재미 때문에 고가라고 하더라고요. 이 유리 입출수구도 환수하다가 정말 많이 깨먹으신다는데 이뻐서 계속 쓰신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조명들도 굉장히 고가의 제품들이라고 하는데요. 가격을 여쭤봤다가 대답을 듣고 조금 경건해졌습니다. 이 정도면 사장님이 약간 변태적인 성향이 아니신가 하는 생각도 들 정도의 깔끔함입니다. 안쪽으로 가면 메인 어항도 보입니다.
이거는 약간 이제 부장님, 부, 부장님이래. <laughs> 부잣집 회장님 댁에 있는 어항 스타일.
응, 응, 어, 어, 응.
경무를 보고 이제 집에 와가지고 딱 이제 커피 한 사발이 하면서 보면서 이제 힐링을 하고 있는 거지. 어, 저거는 납자루인가, 납자루? 납자루인지 혹시 오빠 좀 봐줄 수 있어?
아, 이거는 보에세마니 레인보우라고.
보헤미안 레인보우?
납자랑 좀 닮긴 했네. 그 생각은 못 해봤는데.
그지?
어.
역시 나 민물고기 전문가.
보에세마니 레인보우 보고 보헤미안 레인보우라고 하네요. 오늘도 물생활 박사님 컨셉으로 쌉소리가 이어질 예정이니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 이거 유목이 이게, 이게 엄청 비싼 거라더라고.
응.
이게 거의 나무 한 그루가 들어간 유목.
어. 근데 이게 유목이 값도 중요한데 누가 그 유목을 갖는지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어, 어, 음,
그러니까 이렇게 감각 있은 사, 사장님이 하면은 이 유목이 이제 그 돈값을 해보이는 거고, 자기 같은 사람이 이제 이런 유목을 가지면
음, 음, 음. 그 나도 요즘 좀 수초어항 관심이 많아가지고.
어, 관심 갖지 마.
어?
관심 갖지 마. 오빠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어항이 뭐냐고 했잖아.
음.
우리 집에 없는 어, 모든 어항.
이 물고기를 처음 발견한 인도네시아의 생물학자 리디아 와와레의 이름을 따서 명명된 와와레 송사리도 있었는데요. 온순한 성격으로 합사가 매우 쉽죠. 수초 사이에 야마토 새우도 보였는데요. 임산부였네요. 알이 정말 바글바글합니다. 나중에 산란하는 모습도 정말 볼만하겠네요. 그리고 이 어항의 주인공은 바로 이 녀석 angelfish 같은데요. 길게 늘어진 지느러미와 우아한 움직임이 천사의 날개를 연상시키기 때문에 angelfish라고 부릅니다. 아직 크기는 작지만 최대 십오 센티미터에서 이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는 녀석입니다. 어항의 주인공답게 굉장한 존재감을 뽐내고 있죠. 이 우아한 자태를 볼 때마다 언젠가 꼭 키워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팬더 가라루파도 보였는데요. 일반 가라루파와 다르게 무늬가 있는 것이 특징이죠. 이끼 청소의 대가답게 진짜 열심히 일하더라고요. 이 정도면 시급 좀 더 쳐줘도 될 것 같은데요. 미역 같은 외모의 크리늄도 이 어항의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매장 한켠에 해수어항도 보였는데요. 얼핏 보기에도 아주 깔끔해 보였습니다. 니모 두 마리가 말미잘에서 열심히 헤엄을 치고 있네요. 이런 거 보면 참 키워보고 싶은 해수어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흰동가리는 무리에서 가장 큰 개체가 암컷으로 변하며 두 번째로 큰 개체는 수컷 역할을 합니다. 만약 암컷이 죽으면 수컷이 암컷으로 성전환을 하는 놀라운 번식 시스템을 갖추고 있죠.
얘가 대박임. 얘가 육식어처럼 생겼잖아. 막 다 뜯어먹을 것처럼 생겼는데 실제로는 이 이끼를 먹는 애들이야.
어.
니모가 나라면 이제 얘는 이제 자기.
어.
아,
어, 저기 우산 손잡이 두 개 있다.
어디? 아, 이거?
어.
이 어항에는 홍합도 있더라고요. 신기한 게 그냥 넣어놨는데 돌에 붙어버렸대요. 그리고 이 어항의 또 다른 포인트는 맹그로브였는데요. 맹그로브는 강한 염분 속에서도 성장이 가능한 독특한 식물입니다. 성장 속도는 느리지만 물을 정화하는 능력과 공기 정화에도 효능이 있어 어항과 궁합이 아주 좋죠.
네.
어항 받침대가 유리라는 게 사실 이해가 안 되거든요, 이게.
음, 음.
일반 나무 받침대랑 비교해서 더 비싸나요, 유리가?
어, 더 비싸죠.
이거 혹시라도 깨지면 와장창창 다 무너지겠네요.
그렇죠. 네.
깨진 적은 없나요, 혹시?
예, 깨진 적은 없어요.
계단 옆에는 에키노도루스가 한가득 들어있는 청량한 어항도 보입니다.
규모 대비, 크기 대비 진짜 알차게 잘 들어간 거.
이게 미역이잖아.
음. 뭐 이런 것도 안 배우나 보네. 에키노도루스라고 그 어.
그게 그 이런 화, 이런 화초인가? <laughs> 뭐지?
화초요? 수초요?
아, 맞다.
수초.
저는 다른 전공이 또 있어. 또 이거 전공하시는 박사님들이 계셔.
아, 이거는 뭔지 알아 이거?
이거?
어, 이건 이제 그 그건 순 우리말이고 이건 이제 영어로 하면 레이스 플랜트.
그물망 수세미. 어.
어, 음, 기포 같은 게 나오잖아.
어, 레이스 수세미.
이게 왜 나오는지 알아 이거?
어. 알지?
왜?
그 어항의 전체적인 용존 산소량을 높이기 위해서.
어, 이거는 이제 이산화탄소야.
어.
이 수초들 잘 자라게 해주는 이제 이산화탄소.
어. 오케이.
음.
지금 누구 가르치는 거야, 지금? 내가 박사만 해봐가지고 누가, 나, 누가 나한테 가르치는 거 되게 불쾌하고 안 해본 경험이야.
그리고 이게 유리출수구. 어, 이거는 투명하게.
이쁘네. 전체적으로 사장님이 감각이 좋으신 것 같아.
음. 어, 어.
이 어항에는 black ruby barb도 한자리 차지하고 있는데요. 번식기가 되면 루비빛으로 물드는 아름다운 녀석이죠. 군영하는 습성이 강해 무리지어 다닐 때 더욱 활발하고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는데 사육 난이도도 쉬운 편입니다. 유영하는 게 너무 매력적이죠. 지느러미 끝에 붉은색 포인트와 은빛 몸의 조화를 이루는 mascara barb도 있었는데요. 인도 남서부의 강과 하천에서 서식하는 녀석들로 역시나 군영하는 게 아름다운 녀석들입니다. 체인지 그린은 전체적인 분위기도 참 좋았지만 이렇게 다양한 소형어들을 찾는 재미가 있는 곳이었는데요. 지금 설명해드린 것 외에도 flame tetra, black phantom tetra 등등 사람들의 발을 어항에 묶어놓을 만한 요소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잠깐 소형어들 유영하는 거 구경해보실래요? 이 수족관을 위해서 이억 삼천만 원을 투자하셨다고 하는데 규모에 비하면 비싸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장비 하나하나, 어항 하나하나 살펴보면 정말 그 정도 가격이겠구나 싶더라고요. 그야말로 물생활의 로망만 모아놓은 느낌이랄까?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 분들은 꼭 한번 가서 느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어항도 제법 특이한 어항이었습니다.
어, 이건 좀 느낌 있는 하얀색 샌드를 깔아가지고
이거 그거네. 아까 저거 수세미.
뭐, 어, 어, lace, lace plant.
어.
어, 이 물고기 얘, 얘도 되게 신기하잖아. 몸이 투명해갖고.
약간 멸치 느낌?
근데 얘는 glass catfish라고 투명한 애, 투명한.
어. 근데 되게 오빠 물고기 지식 언제 그렇게 늘어난 거야?
응. 어, 그게 무슨 소리야?
옛날에 <laughs> 물고기 잘 몰라가지고 되게 민망 많이 당하지 않았어?
어, 어. 아, 이 정도는 알지. 나도 짬바가 있는데.
옛날에는 나도 얼굴 붉어진 적 많았는데.
어.
몸을 납작 엎드린 가오리 비파도 보입니다. 가오리를 닮은 작은 담수어로 동남아시아의 빠르게 흐르는 물에서 이끼를 먹으며 서식하죠. 수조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 이 검은 녀석이 흰색 샌드에서 좋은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작은 어항들도 구경 좀 해볼게요. 카운터 앞에는 판매 중인 세팅 어항들이 가득했습니다. 가격도 정찰제로 다 써있더라고요. 두텁게 깔린 soil에 꽉 찬 수초와 유목들이라니, 이 정도면 가성비 어항 같은데요. 생물은 없나 했는데 작은 메다카를 포인트로 넣어놓으셨네요. 참고로 이거는 판매 가격에 포함이 안 되는 겁니다.
여기도 진짜 신기한 게 물이 지금 고여있는 것 같지만 물이 계속 흐르고 있어. 이게 지금 저기까지 쭉.
오, 어.
나 근데 이게 어떻게 물이 흐르지? 해서 봤는데 이, 이 출수구가 있네. 밑에 외부, 외부 여과기 에어임 거네.
오.
아, 뭐
나는 그건 줄 알았어. 그 우산 손잡이.
우산 손잡이인 줄 알았다고?
<laughs> 우산 손잡이.
애기 난주들도 있네.
이게 그거 아니야? 약간 색깔 나오기 전 진짜 애기 난주?
응. 아, 색깔이 안 된 거?
어, 아닌가?
이, 이 색깔이 안 된 애들도 있는 것 같아. 책 보니까.
그지?
음. 저 저거 저거 뭔지 알아? 저거?
어떤 거?
밑에 밑에 소화기 같이 생긴 저 저 스테인레스 저거.
저거?
음.
드립이 생각이 안 나네.
아, 그래. 저건 이제 이산화탄소 발생기가 왼쪽에 있는 거고, 그래서 이산화탄소 발생기라서 여기서 이탄이 계속 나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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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신기하게 이렇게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오지.
어, 어, 어.
저기 이산화탄소 발생기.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일산에 숨겨진 보석 같은 카페 체인지 그린에 다녀와 봤는데요. 단순한 카페가 아니라 마치 작은 생태 정원을 옮겨놓은 듯한 특별한 공간이었습니다. 싱그러운 수초와 하이엔드급 어항과 장비들이 평온함을 선사해줬죠. 편하게 차 한잔하면서 힐링하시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 물뽀.
물뽀님, 제가 오늘 몇 분 정도 뽑아드리면 돼요?
네. 분량이요?
예. 정확히 몇 분 몇 초 이렇게 딱 명시해주세요.
아, 예, 그냥 지질 수 있는 만큼 지지세요.
얼마, 어느 정도 뽑아드려요? 어, 집단이 일 분 활약하는 거만, 거에 이만 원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십만 원 정도 출연료 발생하시는데 이거 동의하시면 그때 이제 입 털게요.
근데 그 가격이면 차라리 그냥 다른 알바를 쓰는 게 낫지 않나요?
어? 어?
다른 출연자 섭외하는 게 낫지 않나요?
나, 나 안 할래. 아니, 근데 여기 댓글 보니까 이 반장님이 아예 그냥 채널을 인수했으면 좋겠다. 약간 이런 반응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반장님 목소리만 듣고 싶어요. 뭐 이런 반응 되게 많더라고요.
아,
저 물뽀님이 좀 경각심 가지고 열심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맨날 똑같은 컨셉. 거의 그냥 여섯 시 내 고향급 그냥 항상 똑같은 컨셉 아닌가요?
맞아, 한우 맛있겠다. 한우. 오늘 한우 먹, 이거 삼십만에 나오면 한우 먹나요, 이거?
자, 갑시다.
네.
원래 이렇게 깨끗하게 하세요?
네, 원래 깨끗하게 해야죠.
와, 진짜 싹싹 거의 군대에 온 것처럼 깨끗하게 하시네요.
아, 네, 집에 화장실 청소를 안 해도 매장을 해야죠.
<laughs> 아, 일단 보면 여기 장도 되게 고급스럽거든요. 이런 장을 직접 제작을 한 거예요?
네.
아니면 어디 팔아요? 이렇게 해서?
어, 요거는 이제 아크릴 판만 사가지고 제가 이제 조립을 한 거죠.
네.
어, 견적을 넣어봤는데 어, 너무 비싸더라고요.
네.
그래서 한 육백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직접 하는 게 낫겠네요, 그거는.
네. 근데 이제 직접 해도 비싸요.
네. 아, <laughs> 와, 이런 것도 진짜 멋있네요.
<laughs>
그래서 살아있는 거 맞아요?
예, 다 살아 있습니다.
원하시면 이 통째로 그냥 가져가시는 거예요?
예, 맞아요.
그리고 이런 뭐 hardscape 같은 것도 하시는 거예요?
네, 테라리움을 지금 다 바꾸고 있는 과정인데 하나씩 하다 보니까 결국 식물 사놓고 못 하다 보니까 <laughs> 자꾸 식물이 죽더라고요.
네네. 네. 아,
네, 그래서 한꺼번에 다 바꾸고 한꺼번에 식재를 하려고, 예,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일체형 어항들.
네, 맞아요.
이것도 판매하시는 거예요, 다?
네, 요거 판매하고 있고요. 요게 가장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알록달록 이렇게 있으니까 고객님들도 혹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우와.
네, 더 누르시면은 네, 이렇게 네, 바뀝니다.
아, 네. 오, 바뀌네요. 카페 전체적인 게 너무 너무 감성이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음,
어, 이런 걸 카페 디자인을 배우셨어요, 어디서?
음, 아니요. 그냥 뭐 평소에 생각하고 있던 것들을 하나하나 실행한 거죠. 실현한 거죠.
여기 이거는 아크릴 받침대예요, 그러면?
네, 이것도 아크릴 받침대죠.
와.
투명으로 하지 않으면 음, 너무 공간이 좁아 보일 것 같아서 투명으로 하게 된 거죠.
네. 이거 그럼 리필형이라서 이제
십육 그램짜리가 들어가는데, 근데 이제 보통 기존에 지금까지 나왔던 것들은 그냥 십육 그램짜리 놓고 그냥 틀면은 뭐 순식간에 없어지잖아요.
네. 네. 네.
예, 계속 나오고. 근데 이제 요거는 레귤레이터가 달려 있고, 어, 그다음에 앱으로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뭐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가, 가더라고요.
아, 한두 달 정도마다 그 김치통 같은데 요 안에 그러면은 여과제 같은 게 들어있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laughs> 그쵸, 여과제가 들어있죠.
아, 신기하다.
음.
요것도 다 주문 제작이에요?
아, 예, 받침대도 제가 만든 거죠.
아, 직접 만드셨어요?
네. 네, 맞아요.
뭐 아크릴 본드 같은 걸로 붙이세요, 그러면?
맞아요. 네.
근데 이게 무게를 버티네요, 아크릴이. 이걸 어떻게 버티지?
그쵸, 요, 예, 요 정도는 버티더라고요. 네. 음, 음.
와, 신기하다. 어, 여기 보면 여기도 굉장히 어항이 너무너무 이뻐 보이긴 하는데 뒤에 백 스크린이 좀 이게 심상치가 않은 게, 이게 백 스크린이 뭐 엘이디 백 스크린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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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엘이디 백스크린이죠.
해외 직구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지금 살려면.
예, 맞아요.
요것도 그러면 혹시 오아세인가요?
아, 예, 다 <laughs> 모아서입니다.
아, 왜?
네, 히터를 가려야 되기 때문에. 네.
보여지는 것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제가 예전에 처음 시작할 때부터 <laughs> 히터 보이는 거 그런 게 너무 신경 쓰여가지고.
네. 그러고 보니까 다른 어항들도 다 유리출수구인 것 같긴 해요. 맞죠?
네, 맞아요.
이것도 보여지는 것 때문에 깔끔해 보이려고.
그렇죠. 이게 이뻐 보이는 게 레이아웃 자체로만인 것도 있지만 여기서 이제 보여지는 이런 투명함, 예, 이런 것들도 큰 몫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음. 근데 이거 깨진 적은 없어요. 저 항상 보면서 조마조마하더라고요.
어, 많이 깨지죠. 네.
아.